안녕하세요. 저는 라그나로크 M 프론테라 서버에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무스페라임 길드마스터 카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라그나로크 M이라는 게임을 소개해 드리려고 왔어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2022년에도 라그나로크 M이라는 게임이 할만한 게임인지를 좀 안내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장면은 실제 로그인 및 게임 장면이고요. 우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게임은 2018년 3월 14일에 출시가 됐던 게임입니다. 퍼블리싱 및 판권은 GRAVITY가 가지고 있고요. 개발은 중국의 심동이라는 게임사에서 개발을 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횟수로는 무려 5년이 가까이 다 된 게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만으로도 올해 3월 14일이 되면 5년째가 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모바일 게임이라는 게 대부분 다 그렇지만 라그나로크 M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과금 요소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게임이기 때문에 과금 요소가 있지만 라그나로크 M 같은 경우는 의상이라고 해서 이렇게 입는 옷들에 대한 과금 요소가 있는데요. 한 달에 두 번 새로운 의상이 리필이 되고 그걸 뽑는데 재화를 사용하는 형태가 기본적인 과금 형태입니다. 근데 그 이외에는 특별히 과금을 하지 않는다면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형태고요. 물론 아이템 판매하는 아이템 박스 같은 것들도 판매를 하지만 구입하지 않아도 게임을 진행하는데 지장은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직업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일정 직업들은 과금을 전혀 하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게임이지만 VIP 시스템 같은 건 따로 없고요. 과금을 하는 경우에도 일정하진 않지만 추가 보너스를 준다거나 보상을 추가로 주는 그런 이벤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출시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과금 요소에 따른 유저 격차가 사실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5년을 열심히 한, 이제 4년을 열심히 한 게이머들하고 똑같다고 보긴 어렵지만 분명한 건 과금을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게임이기는 하다는 겁니다. 과금을 안 하면 전혀 할 수 있는 게 없는 그런 게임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출시한 지 4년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에 따라서 초보자 진입장벽이 사실 조금 있긴 해요. 라그나로크라는 게임 자체가 편의성이 엄청 좋은 게임은 사실 아니거든요. 근데 그나마 라그나로크 종류들 중에서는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좋은 시스템들을 좀 갖추고 있는데 대표적인 예로 점핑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도. 그래서 지금 이제 제 캐릭터들은 점핑을 할 수 없는 상태지만 시작하시면 바로 캐릭터를 하나 높은 레벨로 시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기본적인 장비들도 어느 정도는 제공이 되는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작하실 분들이 있다면 제가 작년에 점핑 시스템 나왔을 때 가이드 했던 게 있으니까 참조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PVP 시스템인데, PVP 시스템은 공성전 형태의 PVP 시스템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티 대항전이라고 해서 파티 대 파티로 소규모 전투를 하는 컨텐츠가 두 가지 있습니다. 6대6과 12대 12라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필드 PK를 지원하지는 않아요. 필드 PK를 지원하지는 않지만 그 공성 시스템 자체는 있고, 그래서 이제 여타의 필드 PK를 원하시는 분들에겐 조금 어울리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네. 대신에 그 컨텐츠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다양하고 게임이 오래 누적됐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컨텐츠들이 쌓여 있다기보다는 적당히 즐길 수 있는 파티 컨텐츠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것도 시작하면 숙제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초반에 좀 즐길 만한 요소들은 어느 정도 있지 않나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사냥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여기 보시면 오프 전투라고 있는데, 대표적인 특성이라고 아마 생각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에 오프 전투라고 있는데 이 버튼을 이용해서 핸드폰을 로그아웃해도 사냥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동이라는 개발사 자체가 유저 편의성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날수록 컨텐츠를 압축하는 그런 능력들은 꽤 가지고 있는 편이라 접근하시면 유저들 도움 받으시면서 진행하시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좀 주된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라그나로크라는 IP를 이용한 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어릴 때 그 라그나로크라는 게임을 해보셨던 분들이 구성원으로 많이 계세요. 그래서 30대에서 40대 정도가 이제 주 유저층을 이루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호전적이거나 비매너인 유저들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것도 한 가지 특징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다음으로 이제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직업 전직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계통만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지금 이 꼭지 하나하나가 다 직업 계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신규 직업군들까지 해서 직업이 굉장히 꾸준히 추가가 되고 분기가 꽤 잘 돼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밸런스 패치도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직업별로 할 수 있는 역할들은 어느 정도 있게 그렇게 구성이 돼 있는 시스템이고, 추가적으로 직업 추가가 계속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콜라보레이션 직업이라고 해서 애니메이션 캐릭터랑 콜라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을 골라서 자신한테 맞는 직업 고르시는 재미도 생각보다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업데이트 주기도 생각보다 꽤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큰 에피소드들이 적어도 3개월에서 6개월에 한 번씩은 업데이트가 되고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가 된다거나 그런 방식들을 꽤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는 초보자들도 엔드 장비를 얻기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던전들이 추가가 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장비 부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게임을 접근하는데 조금 더 편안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길게 영상을 찍어도 이렇게 봐서는 쉽게 접근하시기가 어려울 테니까 간단히 총평을 좀 해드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오래된 게임이긴 해요. 조금 오래된 게임이긴 하고 사실은 진입장벽이 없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진입장벽이 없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가지는 이 라그나로크라는 게임 자체가 가지는 매력은 솔직히 있습니다. 그게 이제 캐릭터를 키우는 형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유저들의 플레이 스타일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노갈이나 이렇게 좀 컨텐츠, 파티 컨텐츠에 특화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직업이어도 게임은 진행할 수 있다고 하다 보니까 극히 소수의 엔드 컨텐츠들을 제외하고는 파티 플레이 같은 것들을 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 단점이라고 한다면 필드 PK가 없다는 점, 그리고 출시된 지 좀 오래됐다 보니까 이 메인 서버인 프론테라 서버를 제외하고는 유저들이 좀 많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적어도 프론테라 서버에서 시작을 하신다고 하면 게임을 즐기기에는 아직은 적당한 유저들이 있고 꽤 괜찮은 길드들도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유튜브에서 사실은 조회수가 제일 많은 게 이 게임 어떤가라는 컨텐츠거든요. 그래서 이제 21년에 이어서 22년에도 그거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 과금에 대한 부담이 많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 즐기실 게임이 없거나 좀 심심하신 분들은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큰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 오래된 게임의 장점이라는 게 또 그런 거지만 계정 같은 것들도 사실 구입하시려고 하면 가격이 싼 편이라서 한번 해보시고 만약에 취향에 좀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어느 정도 수준의 계정을 구하시는 것도 가능하고, 사실 직업에 따라서는 과금이 필요 없는 직업도 있기 때문에 접근이 굉장히 좋은 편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라그나로크가 어떤 게임인지, 라그나로크 M이 어떤 게임인지를 살펴봤고요. 특히 2022년에는 이제 출시한 지 4년이 된 게임이다 보니까 대대적인 그래픽 리뉴얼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그래픽 업데이트에 대한 GRAVITY 유튜브 영상을 이제 더보기란에 링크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펴보기로 하고, 궁금하시거나 이 게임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은 물어보실 부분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유튜브 시청해주시면 도움이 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그나로크 22년에도 할만한가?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봤고요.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